이른바 경기의 진실은 결국 주심의 판정으로 인해 심각하게 왜곡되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팬들과 언론이 손흥민 선수의 환상적인 골패스나 번개 같은 폭발적인 스피드에 대해 이야기해야 할 순간에 전 세계의 이목은 단 한 사람, 바로 필립 두이치 주심의 휘슬에 쏠려버렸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미국 축구계를 뒤흔든 거대한 폭풍의 시작점이었습니다. 관중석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같은 질문이 메아리쳤습니다. MLS는 과연 슈퍼스타 손흥민을 환영하고 있는가? 아니면 이 리그는 공정성이라는 불편한 진실을 드러내고 있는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FC와 샌디에고 FC의 치열한 맞대결을 맡았던 주심 필립 두이치가 경기 직후 손흥민에게 공식적인 공개 사과를 전한 것입니다. MLS 역사상 전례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심판이 언론 앞에서 자신이 내린 판정을 명백히 잘못되었다고 시인하고 그것도 세계적인 슈퍼스타 선수에게 고개 숙여 사과한 사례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두이치의 사과는 차가운 문서상의 문구가 아닌 공개석상에서 직접 내뱉은 진심 어린 고백이었습니다. 저는 중요한 순간에 중대한 실수를 저질렀고 그 판정이 손흥민 선수와 경기 결과 모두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짧지만 강렬한 한마디는 곧 MLS 심판진 전체의 자존심을 뒤흔들며 리그 운영 시스템의 불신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사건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MLS 징계위원회가 긴급히 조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파장은 더욱 커졌습니다. 위원회 보고서에 따르면 필립 두이치는 최소 두 차례의 결정적인 순간에서 규칙과 VAR 규정을 정면으로 위반한 채 오심을 내렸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실수들이 단순히 기술적 미숙이 아닌 집중력 상실, 그리고 VAR 적용 절차 자체의 중대한 오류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팬들이 갖고 있던 리그 운영에 대한 신뢰는 걷잡을 수 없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위원회는 또 다른 핵심 사실을 명확히 인정했습니다. 이 잘못된 판정들이 연이어 손흥민 선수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안겨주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손흥민을 MLS 심판 불공정의 대표적인 희생자로 부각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조사 결과는 전례 없는 결말로 이어졌습니다. 필립 두이치는 장기간 자격정지 처분이 불가피하며 심지어 다음 시즌 MLS 심판 명단에서 완전히 제외될 가능성까지 제기되었습니다. 하지만 논란은 단순히 한 명의 심판을 넘어섰습니다. MLS 심판진 전체와 VAR 시스템 운영 구조 자체가 거대한 의혹의 소용돌이에 휘말렸습니다. 이에 리그는 VAR 운용 및 심판 판정 기준을 전면 재점검하기 위한 새로운 감독위원회를 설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그동안 MLS가 진지하게 고려하지 않았던 개혁적 조치였습니다.
단순한 개인적 실수가 아닌 리그 전체의 운영 체계가 시험대에 오른 순간이었습니다. 손흥민에게 있어 이번 사과는 여러 층위의 의미를 가집니다. 한편으로는 경기 중 그의 분노와 항의가 단순한 감정 폭발이 아니라 부당한 판정에 맞서 정의를 요구하는 정당한 행동이었음을 입증했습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손흥민이 단순히 MLS의 스타 플레이어가 아니라 잘못된 시스템의 균열을 내고 리그 운영 구조를 바꾸는 힘을 가진 상징적 인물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의 눈에는 손흥민이 단지 자신만을 위해 싸운 것이 아니라 모든 선수들의 공정한 권리를 지켜내는 대변자로 비쳤습니다. MLS는 지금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손흥민이라는 글로벌 슈퍼스타가 리그의 위상을 세계 무대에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에서 리그는 국제적으로 흔들리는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심판을 징계하고 실수를 공개함으로써 그동안 감춰져 있던 허점이 드러나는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이번 사건은 충격적이지만 동시에 개혁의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MLS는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신뢰 회복을 위한 진정한 개혁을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팬들과 전문가들의 의심 속에 더 깊이 빠져들 것인가. 분명한 것은 필립 두이치의 공개 사과와 징계위의 충격적인 조사 결과 발표 이후 미국 축구는 결코 예전과 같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손흥민이 있습니다. 그는 발로 골을 넣을 뿐만 아니라 진실을 무기로 리그 전체를 흔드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미국 주요 언론들은 곧바로 뜨겁게 반응했습니다. ESPN, 더 애슬레틱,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 등은 손흥민 앞에서 무릎 꿇은 MLS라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사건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스포츠 이슈를 넘어 시사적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VAR조차 공정성을 지켜내지 못한다면 MLS는 신뢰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이 거세게 터져나왔습니다. 반응은 미국을 넘어 유럽 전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BBC, 더 가디언, 마르카 등은 이 사건을 글로벌 심판 신뢰 위기의 대표적 사례로 다뤘습니다. 이들은 이번 사건을 세리에 칼초폴리 스캔들이나 월드컵 판정 논란에 비견하며 MLS가 국제 여론의 도마 위에 올랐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모든 언론이 집중한 이미지는 단 하나였습니다. 리그 최고의 스타이자 동시에 잘못된 판정의 희생자라는 이중적 상징을 지닌 손흥민. 전문가들의 분석도 쏟아졌습니다. 다수의 전직 심판들과 해설자들은 이번 사건은 특정 심판 개인의 문제가 아닌 MLS VAR 시스템 운영의 구조적 실패라고 지적했습니다. 폭스 스포츠 해설자는 심지어 우리는 기술과 인력을 갖췄지만 정의를 갖추지 못했다. 그것이 MLS의 가장 큰 수치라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리그 내부에서도 파장은 이어졌습니다. 일부 감독과 선수들은 손흥민이 명백히 불공정을 겪었다며 심판의 공개 사과가 필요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일각에서는 슈퍼스타가 리그 전체 시스템을 굴복시킨다면 위험한 선례가 될 수 있다는 신중한 의견도 나왔지만, 여론의 압도적인 흐름 속에 이러한 반론은 사실상 묻혀버렸습니다. 모든 의견의 공통점은 단 하나, 이제 MLS는 행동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변명이나 침묵은 더 이상 용납되지 않았습니다. 주류 언론의 대대적 보도와 함께 소셜미디어 여론은 말 그대로 쓰나미처럼 폭발했습니다. 필립 두이치의 공개 사과가 발표된 후 불과 몇 시간 만에 수십만 건이 댓글이 쏟아졌고, #JusticeForSon, #VARAppeal, #MLS scandal 같은 해시태그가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 트렌드를 장악했습니다. 분노와 비판의 물결은 FC 팬들뿐만 아니라 샌디에고 팬들, 나아가 중립적인 축구 팬들까지 포괄했습니다. 그들은 축구에서 공정성은 어떤 유니폼보다 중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번 사건은 손흥민을 단순한 슈퍼스타가 아닌 투명성과 공정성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습니다. 레딧, X, 각종 축구 포럼은 연일 뜨거운 논쟁으로 들끓었고, 수많은 팬들이 MLS의 심판 시스템 개혁을 요구하는 온라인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한 팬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우리는 심판이 주인공이 되는 경기를 보러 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손흥민과 같은 스타들이 공정하게 존중받는 모습을 보러 왔습니다. 이 발언은 순식간에 수만 번 공유되며 일종의 선언문처럼 확산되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손흥민은 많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침묵과 경기장에서 보여준 분노의 제스처만으로도 팬들에게는 충분했습니다. 그는 정의와 공정성의 얼굴이 되었고 수백만 팬들을 한 목소리로 모으는 상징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결국 필립 두이치 심판의 공개 사과와 징계위원회의 충격적인 조사 결과는 단순한 경기 사건을 넘어선 거대한 변곡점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는 세계 축구계 전체가 공정성은 언제든 흔들릴 수 있지만 손흥민과 같은 스타들이 그 진실을 바로 세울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이제 질문은 남아 있습니다. 이번 사과가 팬들의 분노와 불신을 잠재우기에 충분할까요? 아니면 MLS 역사상 가장 큰 개혁의 시작점이 될까요? 분명한 것은 한 가지입니다. 손흥민은 이제 단순한 선수 그 이상이며 그는 경기장의 결과뿐 아니라 리그의 미래까지 바꾸고 있습니다.